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북이스라엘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남유다 아사왕의 이 년에 북이, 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나답은 이 년 동안 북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나답의 통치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십육 절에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나답의, 총, 나답의 통치는 한마디로 말하면 아버지의 길로 행하였다입니다. 나답은 아버지 여로보암을 따라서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습니다. 이십칠 절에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깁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바아사가 모반을 했습니다. 배반을 한 거죠. 배반한 바아사를 잡아 죽이려고 나답이 군대를 일으켰습니다. 깁브돈에서 포위하였는데 그만 바아사에게 죽였습니다. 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바아사에 의해 죽었습니다. 이십팔 절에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 나답이 이 년을 다스렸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만 이 년이 아니라 햇수로 이 년입니다. 그래서 남유다 아사왕 둘째 해에 나답이 왕이 되었고 그리고 셋째 해에 바아사가 왕이 되었습니다. 이십구 절에 왕이 될 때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바아사가 왕이 되었는데 반역해서 나라를 차지했으니까 이 그 전대 왕 여로보암 가문의 사람들을 남겨둘 수가 없었습니다. 이들을 남겨두었다가는 어떤 후환이 남, 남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로보암의 집에 사람들을 다 쳐서 멸하였습니다. 그렇게 바아사는 자기의 이익 때문에 행동을 했는데 이 모든 일이 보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행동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여로보암의 아내가 아들이 병들어 선지자 아히야를 찾아왔을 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 버리겠다라고 하셨는데 그 말씀 그대로 여로보암의 집이 멸망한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아멘. 오늘은 북이스라엘 왕 나답의 통치를 보았습니다. 나답은 한마디로 여로보암의 길을 간 왕입니다. 열왕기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오가면서 말씀을 전하기 때문에 복잡한 듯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되게 간단합니다. 단순합니다. 어떤 왕이 누구의 길로 갔는지만 보시면 됩니다. A라는 왕이 다윗의 길로 갔는지 아니면 여로보암의 길로 갔는지 그것만 보시면 되는 거예요. 다윗의 길로 갔다는 것은 하나님 편에 섰다는 뜻이고 여로보암의 길로 갔다는 것은 하나님을 떠났다는 뜻입니다. 나답은 여로보암의 길로 갔습니다. 나답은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모든 것을 행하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여로보암의 집안은 완전히 멸망하였습니다. 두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바아사는 자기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행동했지만 그의 행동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둘째로 여로보암의 길로 가면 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 하나님 없는 인생은 그 아무리 멋지고 아름답고 좋아 보여도 결국은 망한 인생, 멸망할 인생에 불과합니다. 물론 세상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하나님 없어도 얼마든지 행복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세상이기에 할 수 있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한 인생이 복된 인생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을 떠나 멸망할 인생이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시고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꽉 잡아주시어 하나님께 붙잡힌 인생, 하나님과 영원토록 함께하는 인생, 복받은 인생이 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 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복받은 인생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이 사실이 날로 새롭게 하옵소서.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또 매일 저녁 하루를 마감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